여러분, 우리의 뿌리는 어디에서 시작되었을까요? 고조선. 그 이름 하나로 시작된 우리의 역사는 어느 순간부터 어둠 속으로 밀려났습니다. 기록 속에서 점점 사라져갔고 신화라 불리며 현실 역사에서 밀려났습니다. 그러나 단군이 세운 고조선은 분명히 실재했던 국가였습니다. 삼국유사에 전해지듯 기원전 2333년 홍익인간의 이념으로 시작된 나라. 이 땅의 시작을 알린 조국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의 역사 속 고조선은 그토록 희미하게 남아있을까요? 식민사관의 그림자, 그리고 중국과 일본의 역사 왜곡 속에서 고조선은 마치 환상의 나라처럼 묘사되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땅 속에서, 유물 속에서 말을 걸어옵니다. 강화도에서, 요령성에서, 고인돌 무덤 속에서 출토된 청동검과 단지들. 단순한 무덤이 아니라 정치, 경제, 의례가 살아 숨쉬던 고조선의 삶을 보여주는 증거들입니다. 고조선은 단지 한반도 북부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만주 일대, 요하강 유역까지 뻗어나간 대륙의 국가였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교과서 속 고조선은 단편일 뿐입니다. 그 넓은 영토와 찬란한 문명, 민족의 정신은 삭제되고 축소된 채 우리의 뿌리는 의도적으로 잘려나갔습니다. 이제 우리는 되묻습니다. 어째서 우리의 뿌리를 잃게 되었는가? 그리고 우리는 다시 찾습니다. 고조선의 진실을, 상고사의 영광을, 민족의 정체성을 회복하기 위한 여정을 시작합니다. 진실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저 침묵하고 있을 뿐입니다. 이제 우리가 말할 차례입니다. 민족의 뿌리, 상고사를 말해야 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